꼬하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꼬예유 한예찬입니다. 그리고 옆에 계시는 분은요,
안녕! 난 리아누.
아, 이상한 맨날 바뀌네요.
<laughs> 아니에요, 리아누입니다. 뭔가 이제 조금 지겨워져가지고 한번 바꿔봤습니다.
아, 약간 루즈해져가지고 바꾸셨구나 그냥. 오늘은 아무튼 제가 이거를 맵을 가지고 왔는데 되게 오랜만에 해외 맵 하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근데 잘 생각해보니까 이거 제가 한 3년 전에 했던 것 같아요.
오, 진짜요?
네, 내가 21살인가 20살 때 했던 것 같아.
<gasps> 오.
근데 이게 이제 업데이트가 됐다고 하는데 뭐 약간 버그 수정 이런 거밖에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를 나 이거 또 한번 해보고 싶긴 한데 이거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때는 내가 혼자 했으니까 오늘은 다른 사람이랑 대결을 해봐야겠다 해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
오. 응. 오, 오.
바로 Half Heart Race라는 맵을 가지고 왔고요. 오늘은 한우님이랑 저랑 누가 먼저 결승선까지 빨리 가는지 대결을 한번 해볼 겁니다.
후, 또 대결인가요?
어차피 지실 거지만 뭐 각오의 한마디 같은 거 하실 수 있나요?
<laughs> 아니요! 이번엔 제가 이길 겁니다.
오, 말도 안 되는 각오. 야, 나쁘지 않아요. 패기가 좋네요.
이기고야 말겠어!
일단은 보니까 그 당시에도 이런 버튼이 있었나 싶은데 일단은 이거 뭐지? 이거 뭐라고 읽어요?
넬스 모드. 오잉? 어!
아, 어질어질하게 하는 그건가 보다. 멀미 모드인가 보다.
아, 멀미.
아, 멀미 모드. 그리고 이게 지금 보면은 여기 그림에는 Half Heart Race라고 해가지고 피가 반칸인데 저희가 지금 두 칸이잖아요.
응. 네.
제가 봤을 때 이걸 바꾸면 이런 식으로, 오!
아! 와!
콜? 이걸로?
이걸로 콜? 할 수 있겠어요?
이거 발만 디디면 바로 죽어요.
<laughs> 아, 저는 뭐 자신 있는데.
할 거예요?
꼬예유님 자신 있으세요?
아, 진짜? 아니 뭐 나는 마인크래프트 몇 년을 했는데.
<laughs>
응? 갈래요 이걸로? 이걸로 진짜 할 거예요?
진짜 하실 거예요?
아니 진짜 할 거예요. 아, 나는 상관없어.
저도 괜찮아요.
자, 기회 드리겠습니다. 5초 안에 저 버튼 누르고 오면은 <laughs> 아, 잠깐만, 이거 뭐야, 이지 모드도 있네?
<laughs> 바꿔! 어?
아, 잠시만, 이거 지금 채팅 보이시나요?
네.
Difficulty is, 아, 이거 difficulty is now set to noob. Newbie.
아, 우리 절대, 절대 아니지.
Newbie는 아니잖아 우리. 아, 잠깐만. 제 모습 이상해 보이지 않나요?
나? 왜 갑자기 오래되셨죠?
나 왜 이래 이거?
<laughs> 왜 이렇게, 뭐야!
왜 이래?
<laughs> 무슨 일이야!
오늘 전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은 두 칸으로 가는 걸로 하고, 뭐 한우님이 너무 못하니까
아닙니다. 제가 봐드리는 거죠.
그러면은 딱 한 칸으로 할까요? 한 칸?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칸으로 갑시다.
진짜 한 칸.
자, 보시는 분들 좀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
<laughs>
<laughs> 자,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 아, 아니요, 3, 2, 1도 안 해도 돼요.
어?
그냥 한우님 누르고 싶을 때 눌러요.
갑니다.
오케이. 5, 2, 1 출발!
오! 오!
아, 잠깐만.
어떡해, 어떡해.
아, 저 이거 다른 난이도 때려지나? 아, 안 때려지네. 하긴 때려지면 죽으니까.
오, 맞아.
자, 이거 밑에 지금 타이머 보이시죠? 아!
<laughs> 절로 가면 안 되나 보다. 어떡해.
와, 하면 아니, 괜찮아, 괜찮아.
망했는데?
나 할 수 있어. 아, 떨어졌죠.
뭐야, 이거.
저는 이거 맵을 한번 해본 적이 있어서 대충 기억이 나거든요?
아, 그러네요. 3년 전에 하셨다고 했나?
어? 한 3년 전? 4년 전? 이게 유명해요, 사실 맵이.
그러면은, 오. 제가 불리한 거 아닙니까?
죽을 뻔했다. 아, 이거 원래 유명한 맵이에요.
아, 그래요?
이거 예, 그 마인크래프트 한창 유튜브가 마크 대전성기 시대를 이루고 있었을 때 안 해본 유튜버가 없을 만큼 유명한 맵이었어요, 이게.
응. 오.
자, 저 도착했습니다.
오, 벌써?
와, 진짜 까마득하다, 까마득해.
잠깐만.
좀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뭐가 이렇게 빨라?
아마 편집자님이 확대해 주실 텐데 저 진짜 까마득하게 있네.
아.
저 먼저 갑니다.
어떻게 가셨지?
1분 10초.
기다려줘요.
참고로 이거에 그 유튜버 세계 신기록이 있거든요?
<gasps> 신기록도 있어요?
6분입니다, 6분. 예, 맵, 이거, 맵을 한, 유튜버가 세계 신기록이 6분이에요.
6분?
6분 몇십 초 뭐 이러는데, 6분이 아니라 우리 한우님은 60분이 걸려도 못할 것 같네요.
오. <laughs> 아니, 이거 어떻게 하는데?
아니, 왜 이렇게 멀리 있는 거야? 아, 어떻게 한번 내가 좀 도와드려요? 너무 못하시니까 제가 좀 가가지고 봐드릴게요.
아, 아님, 아, 네, 그래 주세요. <laughs>
괜히 자존심 부리다가 지지 마시고.
아, 그래 주세요.
오케이.
여기까지만 내려가고 승부 봅시다.
오케이. 와, 벌써 4분이 지나갔어요, 한우님.
와, 다 왔다.
자, 그럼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자, 뭐 따라오시든가. 따라올 수 있다면 말이지.
아, 아니요. 그냥 가는 것 뿐인데 앞에 계시는 것 뿐인데요.
그러시든가요.
<laughs> 야, 뭐야?
자, 여기서부터는 꽤 쉬워요. 와, 벌써 4분이야?
오.
이거를 6분만 했겠다고?
그니까.
어떻게 했지?
어떻게 했겠지?
와, 내려오니까 또 올라가라 그러네? 어? 아니다.
와.
뭐야 이거.
어?
오, 아, 이거 기억난다. 이거 용암 밭이 있었어. 여기 닿으면 안 돼. 참고로 한우님한테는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뭐 저니까 이렇게 쏙쏙 가는 건데
아, <laughs> 그러시겠죠, 그러시겠죠.
4분 40초인데 저는 벌써 용암밭 지나왔습니다.
진짜 어떻게 쏙쏙 가셨지?
저는 이 손가락이 기억을 해요. 제가 방구석에서 게임만 몇 년을 했는데 이 정도도 못하겠습니까?
대단해.
어? 뭐지? 욕하는 것 같은데? 방구석에서 게임만 했다니까 대단하다네.
<laughs> 아닙니다.
근데 이거 그냥 진짜 너무 쉬운데 나한테는?
오호. 저한테도 쉽거든요?
어, 그러시겠죠.
<laughs>
잉, 저한테도 쉽거든요.
근데 어디 계시지? <laughs>
저는 지금 이미 암벽을 등반하고 있어요.
너무 멀다.
이거 암벽 등반 지금 저는 뭐 쉬지 않고 무호흡 암벽 등반하고 있습니다.
야, 무호흡.
와, 어떻게 여기서 떨어져 죽을 수가 있어?
아니! 아, 더 빨리 가려고 뛰다가.
<laughs> 돌부리에 발 걸려가지고.
안전 제일. 아, 자, 6분 지났습니다.
아니, 이거 중간에 세이브 포인트가 없었구나.
오,
아, 용암부터네.
없죠. 아, 저는 벌써 사막이라는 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우와, 사막?
안 되겠다 여러분들. 그냥 제가 먼저 들어간 다음에 하누님 하는 것 좀 구경 좀 해야겠다. 아이, 상대가 안 되네.
아이, 구경할 거 없을걸요. 저도 금방 들어가서.
막 진짜 자신만만하길래 이거 내가 이거 대결 컨텐츠에도 내가 지는 거 아니야?
<laughs>
이런 생각을 잠깐 했는데 오해였습니다 여러분들.
아,
오해. 예. 앞으로는 그냥 제가 뭐 선생님 할게요. 예. 저는 벌써 바다로 왔고요.
안. <laughs> 사막 부분이 쉬운가 보다.
아, 이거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한 손으로도 깨겠다.
한 손으로 깨보시던가요?
한 손으로 깨도 한우님보다는 잘할 듯.
<laughs> 약올라. 오, 약올라.
또 아마 제가 봤을 때 한우님 이거 바다 절대 못 깰 듯.
선인장들이 절
여기서 숨 쉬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쉽네. 잠시 길을 까먹었을 뿐.
쉽죠?
자, 바닷가 들어가서.
<laughs>
와, 어떻게 선인장에 죽냐?
아, 어때요?
어디 있는 거야?
잘 될까요?
와, 바다 진짜 길다. 에?
잘 될까요?
예, 뭐 지금 뭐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플레이로 다 헤쳐나가고 있는데요?
오,
아니 뭐 그냥, 아, 이거 수영이 너무 느려가지고 귀찮다. 아, 근데 거의 다 보였네. 이제 거의 다 왔네.
아, 선인장이 너무 많아.
와, 난 선인장 그냥 no look pass로 갔는데.
야, 이걸 노루패스로?
그럼요, 그냥 안 보고도 트리플 악셀 쫙 밟으면서, 음?
이야, 굉장한데? <laughs>
한우님도 열심히 하면 저처럼은 할 수 있어요.
아, 노력해서 꼬예유님처럼 되도록 아주 이를 갈고 노력하겠습니다.
와, 나 바닷가 다 왔는데?
나도!
아니, 난 바닷가 끝났어.
바닷가다. 여기서 이게 숨쉬기가 힘들다고요?
아니요, 아니요. 제가 바보였어요. 근데 저는 이미 포레스트 숲에 왔습니다.
아니?
오, 잠깐만, 설마 저게 끝인가?
어디가?
자, 종착점이 보이는 것 같았어요 방금. 보이죠? 아니, 한우님,
네.
그 본인 지셨어요. 내 눈앞에 보이는데?
왜요?
아, 잠깐만, 이거 뭐야.
아야!
바다가 조금 귀찮네.
응.
어? 여긴가? 어, 여기다. 야? 와우! 어, 이거 설마 더 있는 건가?
왜요, 왜?
아, 더 있구나.
맵이 더?
끝난 게 아니라 더 있어요.
어.
자, 저는 네더에 왔습니다.
아, 맵이 더 있어요?
지오. 한우님은 한참 멀으셨나봐요.
저는 아직 수영 중입니다.
야, 아쿠아맨이 아쿠아걸이야, 아쿠아걸. 응?
<laughs>
얼마나 수영할라 그래.
아니, 이거 숨 쉬는 포인트가 어디지?
위에 구멍이 뚫려 있어요.
구멍.
와!
어? 파이어?
와, 이거 어렵다 여기. 근데 한우님 너무 걱정하지 마요.
오.
한우님이 여기 오는 속도보다 제가 종착지에 가는 속도가 더 빠를 것 같으니까 굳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아니에요.
아니 진짜로.
<laughs> 아니, 저도 금방 가요.
아니, 그냥 하는 말이 아니야. 아, 근데 이거 뭔가 연습만 잘하면은 나도 세계 기록 세울 수도 있을지도?
응. 야, 진짜?
될 것 같은데?
대단해.
아, 잠깐만, 설마 여기로 가는 건가? 아, 그렇네. 여기로 가는 거네. 아, 길을 모르니까.
오.
아, 뭐야, 쉬운 길이 있는데 내가 어려운 길로 갈라 그랬어. 저는 이미 그 지옥의 헬 구간을 넘어왔습니다.
지옥도 있어요, 여기? <laughs>
그럼요. 아, 걱정하지 말라니까요.
어!
아씨.
다리 돌아가셨다.
아, 불에 타 죽었어.
<laughs>
아, 방심하다가 불에 타 죽었어.
방심한 금물이라고요?
여러분들 방심은 금물입니다. 아, 근데 나 좀 방심 좀 해야겠어. 지금 열풍기를 틀었더니 방이 너무 덥네.
왜?
끄고 올게요.
<laughs> 약올라! 이때 저기까지 간다! 오!
이때 거기까지 못 와요.
왜 이렇게 빨리 끄고 오세요?
바로 옆에 있으니까 빨리 끄고 저.
<laughs> 가깝네.
자, 다시 이거 이제 대충 맵 알았으니까 뭐 지옥도 통과할게요 저는.
응. 벌써요?
그럼요.
한 번 정도 하염에 힐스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 뜨거워가지고 안 되겠더라고. 불가마 같아.
<laughs> 아, 요즘 날씨 춥잖아요.
아, 더워 더워.
여기가.
여기 조심해야 돼. 이 불에서 죽었어 내가. 호잇?
<laughs> 또 죽어라!
이게 선인장보다 판정이 더 좋아가지고.
어.
아하! 두 번 더. 여기선 방심하면 시프트 누르고 가야겠다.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죽어라, 한 번만!
아! 아니 왜?
<laughs> 오케이!
야, 불에 잠깐 닿인 거는 화상도 안 입어.
저도 왔다고요. 얼마나 어려운지 한번 봐보자.
뭐야, 왔네?
그럼요. 제가 말했잖아요.
아, 금방 왔네?
<laughs> 나 리아누, 말한다면 지키는 여자.
이막 밀치기? 밀치기?
간다. 오잇, 오잇, 오이!
아!
<laughs> 막 밀지 마요.
안 되네. 아니 그쪽이 미는 거예요. 저 다이어트 해가지고 안 좋다단 말이에요. 아, 대단하네 진짜로.
<laughs>
응?
아니, 이거 이상하네.
한우님한테 이 길의 정체를 알리지 않았어. 됐어. 이제 한우님 어차피 저기서 못 나와. 한 번에 통과해야 되나.
야, 잠깐만. 이거 용암에 닿기만 해도 그냥 숨지는데요?
그러니까 어렵다니까?
나 이거 깰 수 있을까? <laughs>
걱정하지 마시라니까요.
아니.
제가 먼저 깨서
뭐야, 무슨 일이야? 무슨 소리야?
불이 너무. 어우, 야, 이거는 진짜 시프트도, 아우, 와! 아니, 진짜 닿기만 하면 바로 그냥 그거야.
여기서 어떻게 가지?
진짜 가운데로 가야 돼.
아니, 못 가신다니까요, 거기?
아니, 여기, 여기서 어떻게 가죠?
호잇?
아니! <laughs>
야, 이제 올라가면 끝인가? 참고로 힌트 드릴게요.
아야!
그거 4칸 점프하는 거 아니에요.
네 칸 점프가 아니에요?
네, 그거 4칸 점프 아니에요.
아, 내려가는 데가 있어요?
그럼요. 제가 그래가지고 아, 이거 길이 없었구나 이랬던 게 거기 4칸 점프가 아니었더라고.
저기서 도전하셨구나.
근데 그거 알아봤자 소용없어요.
왜요?
왜냐? 내가 다 온 거 같거든. 지금 직감이 그렇거든. 거의 다 왔거든.
벌써?
그렇거든! Yes! 아, 뭐 쉽다 쉬워.
와. 아, 너무 아쉽다. 다 이겼는데.
하님 어딨어요?
지금 거기 용암에서 내려가고 있어요.
여기 있네. 제가 보고 있습니다. 자, 화이팅!
오!
화이팅!
갑니다.
그렇지, 그리고 올라가고.
야, 이렇게 쉬운 길이 있는데 저기로. <laughs>
그치, 빠르게 가려면 여기로 가라 이런 거죠. 자, 그리고 여기가 또 완전 헬 게이트입니다. 이 불에 닿는 게 판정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살짝만 스쳤다, 옷깃에 스쳤다 바로 죽어요.
왜죠? 오. <laughs> 원래 옷깃에 불에 붙으면 타는 법. 조심히.
자, 과연 한우님은 이 험난한 지옥을 깰 수 있을 것인가?
오. 불이 너무 많은데? 이거 좀 꺼주시면 안 돼요, 앞에?
안 돼요.
<laughs> 왜요?
되겠냐고. 자, 거의 뭐 토끼와 거북이죠.
<laughs>
토끼는 이미 도착을 해가지고 편히 쉬고 있지만 거북이
아니, 동화랑 다르잖아요. 토끼는 잠을 잔다고요.
가서 자고 있잖아요 지금.
아니, 도착해서 자면은 이게 무슨 소용이냐고요?
도착해서 자고 있어요. 도착해서 자고 있다고요.
<laughs>
자, 한우님 시점입니다. 이 정도면 거북이가 아니라 달팽이 아니야?
토끼가 낮잠을 안 자요. 동화랑 너무 달라요.
자, 일단은 도착을 했습니다, 한우님.
와! 끝?
오케이, 이제 여기 올라가기만 하면 끝.
후, 정말 길고 길었다.
19분 43초.
20분?
20분은 나쁘지 않다고. 최고 기록이 6분인데? <laughs> 우리 지금 그 사람보다 4배, 3배, 4배 늦은 거예요.
<laughs> 아니, 그분은 여러 번 해봤을 거 아니에요. 저도 여러 번 하면 5분 정도는 껌이죠.
오, 여러분들 한우님이 5분 안에 못 계시면 벌칙을 받는다고 하십니다.
오. <laughs> 아닙니다.
자, 어떤 벌칙을 받으실 거죠?
장난입니다. 죄송합니다. 잠깐만.
오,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이빙!
다이빙?
열로, 열로, 포탈로.
여기로? 여기 포탈 있어요? 어! 다이빙!
다이빙!
아!
뭐야? 어?
저 왜?
아하! 내가 이미 클리어해가지고 클리어가 안 되는구나!
아!
자, 아무튼 한우님 지셨으니까 벌칙.
네? 벌칙이요? 왜 그런 말 없었잖아요!
그치. 오케이, 오케이. 이번에는 뭐 제가 너무 유리한 게임이었으니까 저는 이미 한번 해보기로 했으니까 벌칙은 없는 걸로 하고, 자, 다음에는 이런 거 있을 때 벌칙 걸고 할 겁니다.
맞아요, 맞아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하프하트 레이스 이 맵 여러분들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 제가 링크 걸어 드릴 거고요.
하프 하트 레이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빠숑!